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주성 생일 축하합니다. Mexico?
Feliz cumpleaños a ti. Feliz cumpleaños a ti. Feliz cumpleaños, Conchuzón. Feliz cumpleaños a ti. English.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주성.
Conchuzón.
Happy birthday to you.
¡Ah!
우! 촛불 불어야지. 살살 불어. 침 튀니까.
Make a wish. Ah.
소원 빌었어? 아. 다시 꽂아.
아빠 근데 어떤
소원 빌어. 그건 모르지. 네가 눈 감고 꼭 빌어. 하고 싶은 거 딱 하나 소원 빌어.
하고 싶은 거요?
아니, 네가 갖고 싶은 거나 뭐.
Close your eyes.
네 소원 빌어.
난 돈이 많아서
Your eyes.
아빠 돈 없냐?
Hello.
You know what he wish?
Ah.
I wanna rich.
I wanna be you or he.
That's why I ask him, Daddy doesn't have money?
아빠.
주성 이게 한번 베어 물어.
네?
입으로 한번 베어 물어.
이렇게요?
빨리.
아빠 이렇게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Oh, sí, anda, sí, ya, chíngate.
아
빨리.
Wow.
이렇게 푹
아니야, 이렇게 한번 베어 무는 거야.
Ande.
살짝 베어.
Si no, no comemos.
이렇게요? 아 아빠 이렇게요?
1, 2, 3.
아
어.
<laughs>
너 고양이 됐다, 고양이.
Ay, quería calentar.
아빠 이거 한번 긁고 먹어요. 한번 먹어봤어요.
A ver, Rocío, va.
가또, 가또, 가또.
Yogi. 1, 2, 3. Párate, gatito. Ah, por los bigotes.
아빠도 봐봐. 주성 이제 선물 뜯어봐, 이제.
맞아. 선물.
Los regalos, el primero. ¿Qué es?
응?
Uy. Pero 뭐예요?
뭘까?
응? 응? 아빠 좀 더 있는데? 아빠 이게 뭐죠? 아빠 이게 뭐 같아요? 시계인데요?
시계야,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아니 왜 시계를 있는 거예요?
너 이제 시계 좀 읽으라고.
아,
여기 옆에 놔둬. 이제 아빠가 열어줄게. 어. 응?
제가 있는데 이라는 거예요 지금?
응, 껴봐.
아니, 자,
Bravo.
근데 이게 잘 안 찾아요.
다음 선물.
봐봐, 여기까지 줄일 수 있잖아, 주성아.
Un reloj.
다음 선물 영아. 다음 선물.
그냥 기다려봐. 아빠 저 이제 아니 시간을 잘 맞추냐는 거예요 제가?
아빠, 근데 이거 이쪽에 뭐 있는 거예요?
설명서?
거긴 만지지 말고 놔두세요. 설명서예요.
A ver.
아니,
지금 몇 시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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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몰라요.
앞에 글자 읽어봐.
6?
시계 아빠 맞춰줄게. 다른 거 뜯어봐 이제.
Bravo.
자, 아빠 이거는 아빠 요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하나씩 뜯어봐.
작아졌다가 커진 거예요.
Ya, ir.
응? 아빠 처음부터 보는 레고예요. 마인크래프트 레고.
마인크래프트 레고야?
진짜예요. 보세요.
뜯어봐. 확 뜯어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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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뜯어, 뜯어.
알았어, 빨리 뜯어봐.
맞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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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우와.
맞는데요.
아빠가 맞췄어.
아빠 이거 진짜예요.
난 너무
이거 레고로 만든.
아, 이거 엄청 무겁네.
아빠 이거는
때리지 말고.
소리가 좀 박스 느낌이 나요.
뭐 같아?
아니 박스 느낌만 나요.
뭐 같아? 그러니까 뭐 같냐고.
들어가면 아이패드가 있는데요. 진짠데요. 진짠데요. 보세요.
나랑 똑같은 아이패드야.
진짠데요.
응?
아빠 똑똑똑 하기 싫어서요.
저랑 똑같아.
깨질까봐.
뭐야?
진짜 레고인데요, 이건.
열어봐 빨리.
요걸요.
응?
왜 요걸 열라는 거예요? 아빠, 여기 아빠 거랑 똑같은데요?
아빠 봐봐요. 크리퍼랑
응.
팁이랑.
아이패드가 아니고 이거는 탭이라고 하는 거야.
네. 아빠 거랑 똑같네요.
음.
아빠 그리고 이건 크리퍼 그리고 야옹이에요.
응? 음.
원래 있어요. 아빠 소리 들어봐요.
아니, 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음.
제가 알기론 누가 했는지 알아요.
응.
네 선물.
내가 뜯어볼까?
그냥 기다려봐. 아빠, 자르기가 너무 힘든데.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 뜯어봐.
맞아.
오.
놔봐.
아빠 제
Ella abrió la suya en su cumpleaños.
아빠 이거 됐어요?
음.
아빠 여기 요거 그림 있고, 아, 요 안에 있는 거네요. 이 조심.
그거 아이패드다.
아빠 진짜 아빠 탑이랑 똑같은데요?
아, 봐봐.
여기, 아, 아니, 이 케이스, 아빠, 여기 끈 부분이었어요.
짜자잔.
음. 열어봐.
왜 이걸 열어봐요?
여기 있잖아, 주성아, 여기.
어? 아, 여기 박스 안에 있어서. 어? 아빠 진짜 똑같은데요?
음.
아빠 보세요. 똑같은데요?
음.
아빠 똑같은데요?
음.
다 똑같은데요?
싫어 그래서?
괜찮은데요?
괜찮다고?
네. 근데 카메라가 왜 여기 있는 거예요?
괜찮다는 말. 아빠 거랑 다른 거야.
아.
고맙습니다, 안 해?
네?
고맙습니다, 안 해?
고맙습니다.
아빠 거는 아빠가 쓸 거야, 이제.
네?
아빠 건 이제 아빠가 쓸 거야.
네.
그건 네가 써.
네.
근데 케이스 오면은,
네? 케이스는 없는데요?
케이스가 오면 쓰라고.
네.
오늘 화요일인데 수, 목, 금, 토, 사, 네 밤 자면은 케이스 올 거야.
네.
오케이?
아빠 여기
아빠, 근데 여기 화면이
다시 넣어놔.
충전기 여기 있다.
아빠
연우 거랑 똑같은 거야.
거랑 여기에다가 넣어놔요.
응.
맞아요.
Así nomás adapta, nomás adapta.
케이스 오면 써, 알았지?
네. 아빠, 근데 여기 아닌데?
야야야.
그렇게 하면 박스 찢어지니까.
아, 있네, 기다려.
놔봐.
아빠. 그리고 제가 말한 건데 마인크래프트가 두 개 있다고 했잖아요.
뭐야?
응.
하나는 돈 없는 거거든요.
Fiona.
근데 그 돈 없는 거는 예, 혼자서 플레이고 그러니까 돈 있는 거, 아빠가 산 돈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다 돈형에서 다른 친구들이랑 다 플레이할 수 있어요.
Otra vez. Y dice step by step.
그리고 creative mode가 합쳐야 돼요.
아, 여기에 그 고양이 그 물고기.
아빠 이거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지금?
설명서 보고 만들어 보면 돼, 알았지?
지금요? 자, 아빠, 근데 어떤 박스를 먼저 열어야 하는 거예요? 다섯.
Primero uno y luego otro.
아, no. 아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아요?
괜찮아. 똑같아. 이건 내일부터 선생님하고 같이 만들어, 알았지? 선생님하고 같이 만들어. <laughs> Make it together.
Tú. Él ya, mira.
아빠 이제 끈다. 인사하고.
Ya.
바이바이.
바이바이.
음.